자, 7주차 LCK 7주차 리뷰 시작할게요. 어느덧 벌써 7주차. 자, 리브 샌박 대 젠지 1세트. 젠지를 압도적으로 이기다. 리브 샌드박스가 1세트 젠지를 이겼는데 그 과정이 라인전부터 시작해서 뭐 용도 그렇고 한타도 그렇고 리브 샌드박스가 밀리는 구간이 거의 없었다시피 할 정도로 이겨가지고 되게 뭔가 젠지를 압도적으로 이겼다 이런 느낌? 그리고 2세트는 그 초반에 에포트 그거 특유의 top 합류 그게 또 나왔었죠. top 합류를 이걸로 터지나 싶었는데 그 오리아나가 궁 한타 때마다 궁을 잘 써가지고 젠지가 이기고. 아 근데 2세트에 빼놓을 수 없는 게 이 바로 프린스의 인생 kiting. 칼리스타로 후반에 오 진짜 칼리로 후반에 활약하기 어려운데 후반에 이런 가운데 서가지고 양쪽으로 상대를 찢는 모습이 마치 가하라의 사박개가 생각나더라고요. 이거 아시죠 이거? 예, 이거 완전 십간지였습니다. 하지만 게임은 졌고 3세트 젠지에서 아지르를 꺼냈는데 이것도 거의 뭐 1세트랑 비슷하게 되게 수루룩 졌다 해야 되나? 교전 때마다 이렇게 지고 막 라칸이 이때 막 아지르 이렇게 되게 날카롭게 물어주기도 하고 막 이런 프린스의 저격도 있었고 그래서 젠지가 졌는데 리브 샌드박스가 요새 잘하기도 하고 젠지가 요새 좀 부진하기도 하고 있죠. 다음 T1 대 아프리카 1세트 T1 승 드래곤 판단으로 게임 끝. 이거 경기가 그래도 나름 약간 T1이 좀 우세했는데 애초에 그래도 할만한 경기였는데 아프리카가 드래곤 판단으로 게임이 그냥 박살나는 판단 하나로 그냥 미드 나가고 이거 나가고 뭐 여기까지 나갔나 막 그랬어요. 그 드래곤 판단으로 게임 끝. 4드론 top 트리스타나. 그래서 아프리카가 칼을 뽑아 들었어요. 기인이 아프리카의 역시 그 핵심 라인이라면 top 기인인데 한화생명이 초비 위주로 조합을 짜고 플레이한다면 아프리카는 top 기인 위주로 하는데 오 완전 제대로 된 초 라인전 픽이라 해야 되나? 거의 뭐 4드론급? 그런 트리스타나 그래도 어떻게 뚫어가지고 그리고 그 어떻게 이렇게 한타 때도 활약을 해가지고 오 이게 되는구나 싶었어요. 근데 반면에 T1이 중반에 약간 어떻게 분위기를 가져오는데 되게 밀리는 와중에 이렇게 바론도 먹고 챙길 거 챙기고 막 정글 먹고 이러면서 마치 도망자 토스, 불리한 와중에 실속은 챙긴다 하면서 어차피 성장 조합 좋으니까 성장되면 이긴다는 마인드 그런 걸로. 근데 트리스타나가 이렇게 막 라이즈 끊고 해서 를 뚫어버린 아프리카. 트리스타나가 막 끊기도 하고 후반에 트리스타나가 활약하기 힘든데 암살 성공하고 막 그래가지고 아펠리오스는 poking하고 3세트는 이번에 3세트는 약간 좀 덜한 맛인 부드러운 정도 느낌의 top 루시안. 그래서 top 막 밀고 근데 칸나가 굉장히 라인전대 이렇게 CS 보면 알겠지만 뭐 라인도 막 박히고 있고 이 와중에 죽고 있고 근데 한타 때 어떻게 이렇게 복수를 한다. 막 이렇게 루시안을 자르기도 하고 앞대시 쓰면서 이니시 거는 그웬 전매특허. 이 그웬 이니시가 진짜 깐지야. 앞으로 E 쓰면서 W로 흡수하면서 이니시 거는 거 좀 특이한 이니시가. 그리고 칸나가 버텨줬죠. CS 좀 밀려도. 칸나한테 T1에서 가끔 약간 뭐라 해야 돼, 좀 짓궂은 픽이라 약간 좀 버텨야 되는 그런 픽을 권해줄 때가 많은데 이때도 뭐 잘 버텼다. 칸나 요즘 잘해주고 있죠. 이겨야 될 상성이면 이기고 막 그런 것 같아. 지는 상성이면 버텨주고. 그리고 페이커 라이즈 POG 받고. 그리고 T1 요즘 살아난 거에 그 미드랑 원딜이 굉장히 성장이 탄탄한 것도 한몫하는 것 같아요. 하지만 2라운드 하락세 아프리카. 아프리카가 초반 좋다가 또 다시 후반에 안 좋아지는데 이거는 리엔즈의 플래시 스킬 샷이 다 빗나가는 미니언한테 맞고 그런 모습. 예, 하여튼 좋지 않습니다. 한화생명이랑 약간 비슷한 것 같아. 초비가 열로 간 느낌, 미드 라인이 top인 그런 느낌. 한화 대 KT 2대0 KT 승. 긴장감이 없다. 그러니까 막 초비가 이렐리아로 라인에서 막 어떻게 해봐도 게임이 진행되면 진행될수록 KT가 더 잘하는. 도란이 이때 막 리신으로 딜량 1등 하기도 하고 top에서 레넥톤으로 버티기도 하고 세트로 한타 때 이렇게 잘하고. 와, 근데 이때 이렐리아 세트 안면강타 피하는 거 레전드긴 했어. 프레디 때 농심 1세트 피넛 poking과 덕담. 이게 라바가 솔킬도 따보고 했지만 피넛 성장이 잘 되는데 poking 잘 들어가고 아펠리오스 덕담. 덕담이 이렇게 아펠리오스 잡고 후반 든든한 게 진짜 거의 매판 나오는 것 같아. 이 거리재기 각 안 주는 걸 잘하는 것 같아요. 또 라바의 루시안 그리고 이점. 와, 라바가 루시안 또 꺼내가지고 이런 슈퍼플레이도 하고. 그리고 매우 결정적이었던 뽀삐의 2점 홈런. 이거 두 명 날리고 드래곤 챙기는 모습. 그래서 덕담 이즈가 이렇게 성장 후반에 그것도 성장해봤지만 막 이렇게 벽 넘어서 kiting도 하고 막 이렇게 딸피로 똥꼬쇼도 해보고 했지만 나르가 먼저 박히고 죽어가지고 게임은 졌다. 하지만 그래도 3세트는 이겼는데 3세트 야스오 나와서 좀 재밌었죠. 고리. 와, 야스오 보는데 진짜 야, 역시 이 맛인가? 역시 야스오는 이 맛인가? 하는 이 한 장으로 그냥 게임 끝? 이거 하나 버틴 게 너무 컸어가지고 합류 이어지고 역전해죠. 그리고 농심에서 약간 이런 다양한 조합도 많이 하는 것 같아. 다이애나 야스오, 레넥 니달리. 레넥 니달리야 그렇다 치는데 다이애나 야스오는 약간 쫄릴만도 했었는데 이렇게 막 뽑기도 하고. 그 다음 DRX 대 담원 2대0 담원승. 팀에 다이아가 있을 때. 그러니까 나 이거 보면서 진짜 입이 떡 벌어졌어, 실시간으로. 그러니까 이거 게임은 그냥 담원이 무난하게 이겼는데 치맥이 예전에 한 말이 있죠. 팀에 다이아가 있을 때 왜 게임이 졌는지 모르겠는 그거 있잖아. 게임이 알게 모르게 져있는 그런 느낌이 딱 들었어요. 미드에서 트런들도 나왔죠. 레넥톤 상대로 레넥 궁빠니까 사르르 녹는 모습. 와, 그 끝나는 시간도 레전드. 22분 24분. 되게 빨리 끝내는 예전 담원의 그런. T1 대 리브샌박 1세트. 와, 이 경기를 개인적으로 굉장히 기대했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되게 재밌었죠. 초반 top싸움 최후의 승자는 오너가 top 카정 갔는데 충분히 갈만한 근거가 있는 카정이었어요. 칸나가 라인을 개받고 있었어가지고. 근데 칸나 합류가 살짝 늦어지면서 리신 비에고 1대1이 이뤄지고 비에고가 거기서 졌는데 늦게라도 이렇게 와서 결국 다 죽고 막 갈리오 합류하고 마지막 승자는 페이트가 됐다. 그 더블 버프를 마지막에 막 페이트가 먹는 이런 싸움. 아주 약간 볼만한 주도권 하나라도 내주지 않겠다, 이런 초반부터 이런 싸움. 그리고 라이즈 솔킬 이거 아주 멋있었죠. 일단 갈리오 E가 라이즈한테 막히고 라이즈 콤보가 되게 신기했는데 일단 EQ로 minion 지우고 E 묻히고 Q가 이렇게 날아갈 때 W를 걸어가지고 속박을 맞추는 모습. 그러니까 E 강화 W, EQW라 하지, EQW. 그러니까 Q 끝사거리에서 W를 쓰면은 그 강화 속박이 걸리나봐요. 하여튼 이렇게 솔킬을 땄다. 그리고 이게 심레전드. 이게 <clears throat> 난 이거 실시간으로 보면서 되게 놀랐는데 이거 언급이 없었더라고요. 라이즈가 솔킬을 따고 라인 하나 그 다음 걸 밀어요. 그리고 이렇게 아래 무빙을 해요. 아래 무빙을 하고 하는 건 요 일자 부시에서 집 간다는 걸 의미하겠죠? 그래서 이게 첫 번째 미니맵이 이때 당시 미니맵이고 밀고 아래로 가는 모습. 그리고 이게 좀 이따 한 2초 뒤 모습인데 라이즈가 일로 갔다가 이렇게 가요. 이렇게 위로. 그래서 일로 가니까 T1 쪽에서는 여기 일자 라인에 핑이 찍혀요. 이렇게 라이즈 여기서 집 가고 있어. 이렇게 여기에 핑이 찍혀. 근데 라이즈는 시야 뒤로 이렇게 돌아가지고 top roaming을 갔다. 이렇게 이렇게. 이게 심레전드. 라인 밀고 라이즈 무빙만 계속 봤었는데 미니맵으로 T1이 절대 알 수가 없는 게 핑이 여기 일자 부시에 계속 찍혀가지고 아, 이거 top 무조건 당하겠다 싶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당했어요. 비록 라이즈의 킬 포인트는 없었는데 그 루시안이 당할 수밖에 없었던 각, 들어갈 수밖에 없었던 이런 페이트의 시야 플레이. 미니언 받고 상대 시야 안 보이게 집 가는 척하고 상대 시야 안 보이게 top roaming. 그리고 T1이나 리브 샌드박스나 게임 핵심이 top이란 걸 아는지 서로 top에서 계속 모이고 계속 싸웠는데 아무래도 루시안이라는 픽이 있다 보니까 그런 top을 페이트가 궁으로 계속 사수해가지고 묶었죠. 1세트. 2세트는 T1이 가볍게? 가볍게 이겼는데 bottom 라인전이 터져가지고 애초에 게임이 안 굴러가는 그런 느낌이었어요. 이렇게 1레벨 때 부시 먹고 피 많이 깎고 선push 잡아가지고 2레벨 때 선이렙 찍고 풀 빼고 이렇게 3, 4렙 때 다이브까지 정말 이상적인, <laughs> 정말 이상적인 전개, 코치들이 좋아할 만한 그런 전개. 그리고 3세트도 되게 팽팽했는데 큰 싸움에서 T1이 많이 승리했어요. 다이애나로 막 플래시 쓰면서 궁 쓰고, 이때 구마유시 생존도 되게 멋있었죠. 구마유시 잡으려고 막 올인 쳤는데 바루스가 아플래시까지 쓰면서, 근데 그런 구마유시가 살아서 싹 다 먹고, 근데 이 한 장, 3세트는 이 한 장으로 요약한다. 따서 팀원들 몫까지 다 갚았다. 알리스타의 바론 스틸. 와, 이거 진짜 이것도 보면서 입이 떡 벌어지는 그런 장면. 정말 컸죠 이거. 진짜 이걸로 불리한 시간 다 벌고 성장하고 역전하기까지. 그저 빛포트, 빛밖에 보이지 않는다. 그러니까 에포트가 옛날에 인터뷰에서 따서 갚겠다 하는 그런 따갑 그런 말을 했는데 딱 그걸 보여주는, 그러니까 지금까지 에포트가 슈퍼 플레이 할 때도 역시 막 따갑자 이랬는데 그건 그냥 뭐 그냥 드립으로 한다 치면 이거야말로 진짜 따갑는 장면이 아닐까. 이거야말로 무리한 플레이를 하더라도 그거에 배가 되는 플레이가 바로 이게 아닌가. 페이트도 이거 할 때 막 말렸다고 했는데 인터뷰에서 예, 에포트가 기어코 들어가서 이런 대박 스틸을 만들어냈다. 진짜 위험을 무릅쓰고 따갑는 플레이를 딱 드러나는 그저 빛. <laughs> 자, 이거 확대를 했는데 예, 빛밖에 안 보여요. 에포트. 요즘 샌드박스가 잘하는 정말 잘해진, 샌드박스가 더 잘해진 가장 큰 라인이랄까? 미드 정글도 되게 중요한데 서폿은 못했다가 잘해진 거라서 더 크게 와닿아요. 이거는 다이애나가 아까처럼 이니시 걸려고 Q 쓰고 E 궁플 쓰려는 것 같았는데 스턴에 막혀가지고 플래시가 안 나갔어요. 그래서 결국 터졌고 졌다. 그렇게 해서 리브 승.
게임 되게 재밌었습니다. 1, 2, 3세트. 아프리카 대 젠지 1, 2세트. 1세트는 오리아나궁, 플라이가 오리아나궁으로 게임 이기고 이게 되게 결정적이었고, 그리고 2세트는 아프리카가 poking 조합 준비했었는데 그걸 이니시 제때제때 걸어줘가지고 라이프가 2세트는 젠지가 이기고, 3세트는 44분 골드 동점 게임이 나왔는데 마지막 억제기 타워 근처에서 막 걸어야 됐거든요. 해설분들도 막 걸어야 돼요 했는데 이걸 어떻게 거나 레오나만 보고 있었는데 와, 기인이 이니시까지 건다. 아트록스로 뒷포지션 잡아가지고 이니시 걸어요, 기인이. 그래서 이거 어떻게 잘해서 아프리카가 이깁니다, 경기는. 근데 아프리카도 사실 그렇게 좋은 경기력은 아니었어. 실수가 되게 많았는데 특히 이 창 못 맞추는 거 이게 되게 불편했고, airborne 뜬 칼리스타. 이때 또 레오는 뒷포지션 잡아가지고 끝까지 이즈 잘 무는 거 좋았기도 했는데 여기서는 세트한테 풀 콤보 맞아가지고 그런 잘 큰 카이사가 아무것도 못하게 개피가 되고 젠지는 연패에 빠졌다. 네, 게임이 끝나고 우울한 상태의 젠지. 이런 bottom에서 약간 이런 뭐라 해야 되지? 실수? 어이없는 실수라 해야 되나? 이렇게 막 쫓다가 레오나한테 합류 각 줘가지고 터지고 진짜 젠지도 흔들리는 것 같아요. 원래 체급으로 누르는 게 젠지 스타일이었는데 이젠 그 체급마저 약간 약해 내려간 느낌? 다음 경기 한화생명 대 프레딧 브리온 1세트 모건의 4인 airborne. 와, 이것도 이번 주에 특히 플레이 하나가 게임을 결정짓는 경기들이 많네. 이것도 모건이 4인 airborne 뜬 게 너무 결정적이었어요. 그거 말고도 이렇게 초비가 사일러스 잡아, 일단 초비 사일러스 잡은 거에서 되게 편안했고, 사일러스 약점이 초반 라인전이 약한 건데 그런 라인전을 비에고가 잠깐 이렇게 풀어주니까 막 킬각도 보고 나중에 후반 가서는 킬도 보고 그랬고, 각성 모건. 다음 세트에서는 레넥톤이 막 이렇게 솔kill도 따고 전령 3대1 이게 진짜 미쳤죠. 초비의 박수를 이끌어낸 3대1로 하나 따고 전령까지 먹고 눈까지 먹고 죽는 그런 플레이. 미드에선 초비 골드 주고 있고, 하지만 게임은 졌다. 여기서 비스타가 레오나한테 각 줘가지고 이렇게 물려가지고 여기에 궁 떨어지고 다 잡히는 모습. 이 더블 킬이 다 르블랑한테 들어갑니다. 3kill 먹고 제압골 붙은 르블랑. 르블랑이 이때부터 잘해주는데 르블랑이 제이스한테 좀 괴롭힘을 많이 받아요. 근데 킬 먹고 완전 세탁돼가지고 성장 잘 돼서 뭐 역시 아하롱 선수가 한타 때마다 잘하는 그런 게 있는데 역시 라인전 단계 끝나고 이런 단계 가니까 poking, 상대방을 거의 죽을 정도로 poking 넣어주는 모습. 이러면서 점점 맵 장악하고 이걸 이겼다. 레넥톤이 뒤로 돌아왔는데 점사당해서 아무것도 못하고 바로 먹고 게임 끝. 게임을 이겼다. 그래도 마지막 3세트는 한화가 이겨서 2라운드 첫 승. top을 완전히 후벼 팠죠. top 가고 또 가고. 아, 제이스 주포? 예전에 초비 선수 그 템트리 <laughs> 불편하다는 거 몇 개 있었는데 막 끝나고 이겨가지고 이렇게 손대영 감독님이 약간 눈물을 흘리는 모습도 있었어요. 근데 이 경기도 막 이렇게 역전당할 뻔했어가지고 모르겠다. 경기력 자체가 이날 그렇게 높았다고는 좀. 야, 농심 1등 미쳤어요. 농심 1등이야. 레전드. 10승 3패. 와, 가슴이 웅장해진다. 예전에 제가 농심 코인 탔던 거 기억하십니까? 예, 역시 존버는 승리한다고 농심이 이렇게나 잘해줬네요. 물론 미드가 바뀌었지만, 하지만 난 그런 미드를 바꿔야 된다는 것도 스프링 끝나고 알았지. 그리고 리브 샌드박스도 3승으로 되게 잘해주고 있고, 젠지가 2등인데 조금 분위기가, DRX는 1승 12패예요 지금. T1도 최근 나쁘지 않은 것 같아. 로스터 바뀌고 경기 많이 안 뛰어가지고 좀 더 가다듬으면 되지 않을까. 다음 경기 다음 주. 와, 이 리브 샌드박스의 농심, 이게 진짜 기대되는 경기. 요즘 최고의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는 두 팀인데, 리브 샌드박스는 막 공격적인 것 같고, 농심은 그런 느낌은 아니, 막 공격적인 건 아니고 약간 한타를 잘하는 느낌? 싸움 잘하는 느낌. 하여튼 그렇습니다. 끝.